네, 반갑습니다. 저는 해군 교육사령부 기술행정학교에서 추진기관 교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상민 원사입니다. 네, 우리 기술행정학교는 장교, 부사관, 병, 공무원에 대한 기술, 행정 분야를 주 업무로 담당하는 학교입니다. 네, 저는 추진기관 분야의 보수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추진기관은 함정에서 심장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함정이 바다에서 추진해 나가려고 할 때 필요한 모든 기관 분야 장비를 일컬어 추진기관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함정의 핵심이죠. 어, 특별한 일요. 어, 우리가 걷거나 일상생활에서 뛰면서 주위에 보이는 이런 행동을 저는 출퇴근길에
내일 아침에 혹시 저희가 촬영하면서 박 원사님 어떤 걸 하는지 한번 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물론이죠.
어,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렇게 출퇴근 어떻게 하시나 한번 이렇게 멀리서 한번 지켜봤는데 정말 이렇게 뛰어서 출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평소에도 이렇게 출퇴근하시는 건가요?
네, 평소에도 출퇴근을 어, 러닝으로 하는데 보통 출근 때는 러닝을 하고 퇴근 때는 이렇게 플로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저녁 일정이 있어서 어, 출근길에 플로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플로깅은 약 한 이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 그러면 얼마나 이렇게 많이 주우셨나요?
어, 제가 보이는 이 생수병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이 어, 담배꽁초가 한 백칠십 개에서 백팔십 개 들어갑니다. 이거를 백오십 통 정도 했으니까 약 한 이만 오천 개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번 직접 따라가 보면서 얼마나 많은 쓰레기들이 있는지, 얼마나 많이 줍고 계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네. 오. 아니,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혹시 출근길에 늦으시거나 그러시진 않습니까?
네, 그래서 보통 퇴근길에 편안하게 하는데
나중에 보물찾기 하시면 정말 잘하시겠어요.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얼마나 주시는지 한번 제가 볼 수 있을까요?
네, 잠깐 사이인데 뭐 봉지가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어.
예. 이렇게 많이 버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
출근길에 방금 이렇게 보셨듯이 어, 길거리에 많은 쓰레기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담배 꽁초라든지 쓰레기를 길거리에 버리지 말아야 되겠고, 어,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꼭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우리 함께 플로깅해요. 어, 이런 쓰레기들을 우리 환경 공무원분들이나 어, 환경단체에서 다 처리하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담배꽁초는 음, 우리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버려지는 쓰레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담배꽁초가 하루에 천이백만 여 개 피 정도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담배꽁초는 토양과 수질을 오염시키는 거죠. 개인의 건강과 주위의 건강을 위해서 담배를 피지 않으면 좋겠지만 혹시 피시더라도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